일 년 일 독 성경 읽기, 오늘은 사십오 일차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첫 시간입니다. 레위기 하면 여러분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시죠? 그래서 성경 일독을 해봐야지 하다가도 레위기에 딱 오면 여기서 다 넘어지고 실패하고 성경을 끝까지 읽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래서 이제 제가 스토리텔링으로 여러분들에게 쉽게 레위기도 쭉 한번 설명해 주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읽으라고 주신 책인데 어려워서 못 읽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레위기도 읽을 수 있는 책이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살아내라 하면서 주신 그냥 법전이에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읽으면 읽을 수 있는 책이 레위기라는 거예요. 자, 근데 레위기 들어가기 전에 먼저 우리가 왜 여기서 민수기까지 읽고 나서 레위기를 읽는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제가 잠깐 설명하고 우리 레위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성경은 역사가 뒤죽박죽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걸 다시 역사를 재배치해서 이제 역사대로 쭉 읽고 갈 거예요. 요한계시록까지. 그런데 그 역사를 타고 가다가 그 시대에 발생한 책, 그 역사와 함께 거기서 읽을 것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레위기를 읽는 것은 이제 역사를 보면 창세기부터 우리가 민수기까지 오면서 창조 시대부터 이 모압 동편까지 역사가 흘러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어요? 모압 동편에 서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면 여호수아를 읽어야 되잖아요. 가기 전에 시내산에서 발생한 책이 레위기거든요. 모압 동편에서 발생한 책이 신명기 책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레위기를 읽고 그 다음에 신명기를 읽어야 그 다음 역사 여호수아로 다시 이제 들어갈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시내산에서 발생한 책 레위기를 오늘부터 이제 읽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레위기 하면 어떤 책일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레위인들 너희들 먼저 봐라. 그리고 레위가 먼저 공부하고 이제 너희는 사십팔 개 성읍에 흩어져서 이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어떻게 살아내야 될 것인지 잘 가르쳐라. 그것이 지금 레위기 책입니다. 자, 레위는 누구인가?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한 아들이 이름이 레위잖아요. 근데 이 레위는 나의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제 성막에서 제사장들을 도우면서 성막의 일을 할 수 있는 특별한 임무를 주신 것이 레위인이에요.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레위인이 먼저 공부해야 될 책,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이면 반드시 봐야 될 교과서, 법전, 레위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레위기 내용 어떤 내용으로 되어 있을까요? 하나님 거룩한 분이시죠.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너희는 나의 백성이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이 말씀을 계속 레위기 안에서도 말씀하시고요. 하나님께서 거룩하니 거룩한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내야 되는가, 그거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구약의 오 대 제사가 이제 레위기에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칠 대 절기도 레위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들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되는가, 먹거리까지 챙겨주시면서 자세히 기록한 것이 레위기 안에 들어있죠. 그리고 공동체, 사회는 어떻게 유지되어야 되는가 꼼꼼하게 여러 가지 법을 주시면서 너희들은 이렇게 지키면서 살아내라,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잖아요. 그냥 모압 동편에 아직 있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대한 정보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땅의 지형까지, 그 땅의 환경까지, 그 땅의 종교까지 자세하게 레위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자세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책이 레위기 책이다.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한번 우리가 읽어볼 만 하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오늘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위기 일 장 보니까 번제가 나오네요. 자, 번제, 이 장은 소제, 삼 장은 화목제 오늘 볼 것인데요. 자, 이거 보기 전에 우리가 한번 또 기억해 봐야 될 것은요. 구약의 제사와 구약의 절기는 신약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요. 그래서 구약과 신약은 떨어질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 연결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약은 구약대로, 신약은 신약대로, 이게 아니에요. 구약에 있는 모든 절기와 구약에 있는 모든 내용들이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요. 구약이 이해가 되어야 신약의 내용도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가 완전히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 장 보니까 제사 이야기 나오니까 어려운 것 같죠? 근데 어렵지 않습니다. 구약에는 오 대 제사가 있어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일 장, 이 장, 삼 장의 번제, 소제, 화목제까지 우리가 오늘 읽어볼 거예요. 어렵지가 않아요. 그 제사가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께 그 제사를 드릴 때 어떤 목적으로 제사를 드리는가, 그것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방법으로, 다 똑같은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물도 다 다르고요. 다 다릅니다. 그러나 구약의 오 대 제사 하나로 압축하면 신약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다, 그림자다, 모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막을 읽고 왔잖아요. 성막이나 오 대 제사나 칠 대 절기나 이 모든 것이 신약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 그림자고 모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번제든지 소제든지 화목제든지 속죄제, 속건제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해서 기록을 해 놓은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우리가 짧은 시간에 함께하기 때문에 깊이는 다룰 수가 없어도 이 정도만 우리가 알고 가도 성경을 읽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일 장 일 절 번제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자, 일 장 일 절 번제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 장 일 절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지금 번제는 어떤 예물을 갖고 와서 제사를 드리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죠. 삼 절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 것이다. 사 절 그는 죄인이에요. 제물을 가져온 그는 번제물에 일단 머리에 안수하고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서 그를 위해서 속죄가 될 것이다. 안수라는 단어가 나오죠. 제가 지난번도 말씀드렸잖아요. 이 안수라는 것은 이 죄인의 죄가 이 짐승에게 전가되는 거예요. 옮겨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안수를 우리가 아무에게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중요한 것이에요. 이 죄가 짐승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안수를 통해서. 자, 그렇게 하면서 그 죄인이 어떻게 하는가? 오 절 보니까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이 송아지를 잡는데 누가 잡아요? 죄인이 잡는 거예요. 그냥 제사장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려주는 거예요. 번제단 네 뿔이 있죠? 거기다 사방에 뿌려주고 육 절 그는 그 죄인은 그 번제물에 가죽을 벗겨요. 그리고 각을 떠요. 그리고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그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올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벌려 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어서 제사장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자, 번제는요, 번제물 자체를 완전히 다 불살라서 태워서 드리는 것을 번제라고 해요. 그러나 다른 것, 이제 우리가 소제나 화목제나 속죄제나 속건제 이런 것들은요, 완전히 태우지 않아요. 내장만 태우거나 이렇게 해서 나머지는 이제 제사장에게 가고 레위인의 몫으로 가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번제는 완전히 태우는 것이다. 그래서 이 번제의 의미가 굉장히 또 중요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번제물이 되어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희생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구약, 구약의 번제물처럼 자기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린 희생의 제물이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히브리서에서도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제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 맞다는 거죠. 아, 번제는 완전히 태우는 거구나. 이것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육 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한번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는, 이 죄인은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자, 여러분 살아있는 짐승을 지금 막 죽였어요. 그 죽인 그 가축을 가죽을 벗긴다는 거, 이게 여러분 쉬울까요? 엄청 어려운 일입니다. 가죽을 벗겨야 돼요. 그리고 그 각을 다 떠서 그걸 제물로 불 위에 올려놔야 되는 것이에요. 굉장히 질긴 것이 가죽이지요. 이 가죽을 벗긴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그 다음에 각을 떠서 제단 위에 올려놓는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회개의 기도입니다. 그냥 하나를 뭉텅거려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회개합니다가 아니에요. 구체적인 각을 뜬 그 기도, 그 회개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라가야 그것이 온전한 회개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짐승 한 마리를 가지고 번제물을 드렸지만 지금 이 시대에 사는 우리에게 적용을 한다면 이런 깊은 의미가 있는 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참 은혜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십 절에는 소를 예물로 가져올 수 없는 환경에 있는 사람들은 양이나 염소를 번제물로 가져와라 그랬어요. 이것도 안 되는 사람은 십사 절에 보면 산 비둘기나 집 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가져와라. 놀랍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번제물의 제물을 부자 사람 소만 갖고 와야 되는 것이 아니에요. 소를 드릴 수 있는 사람만 오라는 게 아니에요. 가난한 사람, 아주 빈곤한 사람도 번제를 드릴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어요. 산비둘기, 그 다음에 집비둘기 새끼라도 갖고 와서 하나님께 구원받는 길을 열어놓으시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번제에서 배우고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자, 십 절에 보니까 만일 그 예물이 가축의 떼의 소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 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라. 그가 제단 북쪽에 와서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아라. 잡는 장소까지 정해주시죠. 아론 자손 제사장 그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똑같아요. 그는 그것을 각을 뜨고 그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다 베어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벌려놓고 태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장과 정갱이는 물로 씻어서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에 불살라 번제로 드릴지니라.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화제라. 여러분 또 화제라는 단어가 나오니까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화제는 그냥 불로 태워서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냥.
화제, 불로 태워서 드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여호와께 향기니라 이런 말씀이 계속 나올 거거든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제물과 제사를 받으셨다는 그 의미가 여호와께 향기니라. 자, 그리고 십사 절에 보면 만일 양이나 염소도 가지고 오지 못하는 사람이면 새의 번제물을 가지고 와라. 산 비둘기나 집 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런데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뿌릴 것이니라. 새니까 피가 얼마 나오겠어요? 그러나 그 피를 가지고 제단에 뿌려달라는 거죠. 그리고 십육 절, 그것의 모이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을 다 제거하고 제단 동쪽 재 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는 아주 찢지 않는다. 그것만 너희들이 지켜달라는 거예요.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그래서 가난한 자에게도 이 번제를 드릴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빈부귀천 할 것 없이 누구든지 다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받아주신다는 그런 말씀이겠죠. 이것을 읽다가 누가복음 이 장이 생각났어요. 요셉과 마리아도 예수님이 태어나신 지 팔 일째 되는 날 정결 의식을 하러 성전에 올라가시거든요. 그때 가지고 간 제물이 이 비둘기 한 쌍을 가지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 잘 살지 못한 가난한 집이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잘 살았으면 양을 끌고 갔겠지요. 성경이 이렇게 다 연결되니까 여러분 재미있죠? 이 장 볼까요? 이 장은 소제 예물. 두 번째 제사는 소제를 지금 말씀하고 있네요. 소제는 곡식으로 제사를 드리고요. 피 없이 드릴 수 있는 제사가 이 소제라는 거. 피 없이 드리기도 하지만 또 피가 있는 제사와 함께 드리는 것이 또 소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소제는 드리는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소제를 드리는 방법이 첫째는 고운 곡식가루로 드리고요. 두 번째 보면 사 절에 보면 화덕에 구운 것으로 드려요. 그 다음에 오 절에 보면 철판에 붙인 것으로 드리고요. 그 다음에 칠 절에 보니까 냄비에 삶은 것으로 소제를 드린다는 거예요. 어, 소제의 예물은 이렇게 네 가지로 드릴 수 있다. 그렇게 쭉 설명을 했으니까 어려운 거 아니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이 장 일 절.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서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황을 놓아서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다. 그러니까 제사장의 몫이라는 거예요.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려 가져온 것은 거룩하게 구별된 걸 가져왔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여호와께 향기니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사 절에 보니까 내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를 드릴 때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 전병으로 드릴 것이고, 철판에 붙인 것으로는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라. 누룩 넣지 말라고 했죠. 칠 절에 보면 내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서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모든 소제물을 여호와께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고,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화제도요, 불 태웠어요. 불로 태워서 드리는 거는 무조건 화제예요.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거죠. 십 절 소제물에 남은 것으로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라. 이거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이죠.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자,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것은 십일 절이에요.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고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소제를 드릴 때 반드시 넣지 말아야 될 것은 누룩이에요. 두 번째 꿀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 누룩은요, 죄를 상징하기도 하고 부패성, 전염성이 굉장히 강하다는 것을 표현할 때 누룩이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절대 누룩은 넣지 말아라. 근데 왜 또 꿀은 넣지 말라고 했을까요? 꿀은 얼마나 달콤합니까? 이것은 세상의 쾌락, 세상의 안일함, 이 달콤함, 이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절대 꿀을 넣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이 정해주셨어요. 그리고 십이 절 언제나 처음 익은 것으로 그것을 여호와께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십삼 절에는 반드시 넣어야 될 것을 또 하나님 말씀하셨네요. 그 모든 소제물에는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여러분, 우리가 지난번에 우리가 읽고 왔어요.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몫을 정해줄 때 이것은 소금 언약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소금은 변하지 않는 영원성, 영원한 언약을 말씀하실 때 소금 언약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분향단의 그 향을 만들 때도 반드시 너희가 소금을 쳐라, 이렇게 계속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도 보니까 소제를 드릴 때도 너희가 반드시 소금을 쳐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 변함없는 하나님의 영원한 불변성, 이런 걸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소금을 치라 하셨구나 기억하시면 돼요. 자, 십사 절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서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 찌니 이는 여호와께 화제니라. 소제도 읽고 나니까 어렵지 않죠. 곡식으로 드려지는 제사인데 이렇게 네 가지 방법으로 드리고 거기에 반드시 넣어야 될 것과 넣지 말아야 될 것을 이렇게 기록해 두신 거예요. 그냥 읽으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자, 삼 장 보겠습니다. 화목제의 예물입니다. 자, 화목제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그 화평을 위해서 드려지는 제사인데요. 유일하게도 이것은 이 제사를 드리고 나서 이 제물에 대해서 같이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는 자나 백성들이 함께 나눠 먹는 거예요. 서로 친교하면서 화평을 이루는, 친교하면서 나누어 먹는 제사가 화목제다. 그런데 이 화목제는 자기가 자원하는 제사예요. 어떤 사람은 감사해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서원하면서, 그 다음에 낙헌제로 이렇게 해서 어, 내가 하나님께 자원해서 화목제를 좀 드리고 싶다, 앞으로 내가 하나님께 어떤 것을 서원하고 싶다, 이럴 때는 그냥 화목제를 드리는 거예요. 지금 우리도 하나님께 왜 감사의 예물 드리죠? 그 다음에 서원 예물도 드리죠? 똑같은 거예요. 화목제는 그런 제사이다. 그러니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화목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것도 표현했잖아요. 로마서 오 장 십 절에 보면 화목제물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 제사를 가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또 표현해 놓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의 모든 것은 다 예수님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화목제물, 희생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자, 그러면 삼 장 우리 일 절 볼까요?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안수는 반드시 가져온 사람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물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인데 그 화제는 내장에 있는 것들을 드려요. 볼게요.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겉불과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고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 것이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래서 화목제물은 내장만 불에 태우는 것이 아주 특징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기는 친교를 나누면서 화목하게 나누어 먹는다 그랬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오 절이에요. 나무를 새로 펴서 불을 태우는 게 아니라 아침 저녁으로 번제단에 늘 이 상번제 제사가 올라가고 있는데 그 위에 번제물이 타고 있는 그, 그 위에다가 이 내장들을 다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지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이해되시죠? 자, 육 절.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드릴지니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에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또 가져온 자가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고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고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똑같아요. 그 안에 있는 모든 내장을 다 떼어다가 십일 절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십이 절 만일 그 예물이 이제 염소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끌어다가 같죠? 그것에 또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은 그의 자손 피를 사방 제단에 또 뿌릴 것이요. 그래서 화목제물의 예물에 대해서 설명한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으로, 어린 양이면 암컷으로 드리고, 그 다음에 십이 절은 염소이면, 그것만 다른 거예요. 드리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사를 건데 이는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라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쉽지요, 여러분? 화목제사에 드리는 제물이 아, 이렇게 양이나 염소를 드릴 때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근데 방법은 다 똑같으니까요. 자, 그런데요. 이제 십칠 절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칠 절 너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여호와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주 영원한 규례예요. 구약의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고 아주 법으로 정해 주신 거예요. 왜 그럴까요? 기름은 생명을 유지하는 데 아주 필요한 그 힘의 근원이 된다고 해요. 자, 피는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
그러므로 생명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기름과 피는 너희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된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해 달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 당시에 구약에서는 기름과 피 절대 먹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법으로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오늘 삼 장까지 읽은 거예요. 자, 구약의 오 대 제사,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게 오 대 제사인데 오늘 화목제까지 우리가 본 거예요. 쉽지요? 이제 남은 것은 이제 내일 사 장 속죄제, 그 다음 오 장에서 속건제, 이거 우리가 보면 오 대 제사 이제 끝나는 거예요. 쉽잖아요. 이렇게 성경을 보시면 레위기도 쉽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